다르게 선택받은 자여.
자, 일단 이번 상대가 사일러스죠? 사일러스는 이제 초반에 라인 푸시력이 이제 상당히 약하기 때문에 라인을 좀 쭉쭉 밀어줄게요. 보통 이제 E나 Q를 찍었을 때 이제 다이애나가 스킬을 찍는 게 살짝 다른데, 사일러스가 이제 E를 찍어서 약간 좀 들어오면서 하는 친구면은 이제 W를 찍어서 약간 같이 딜교를 해주기도 하고요. 이제 Q를 찍었을 때는 같이 저도 Q를 찍어서 멀리서 이제 견제를 해주는 편인데, 초반에 시작할 때 그냥 일부러 Q를 찍은 거는 제가 거리를 안 주고 초반에 그냥 쭉쭉 멀리서만 밀 생각이었기 때문에,
퍼스트 블러드.
사일러스 상대하실 때는 초반에 이제 팔백 원 모으셔서 망각구를 사서 이제 라인에 오시는 게 상대하기가 상당히 편해요. 아, 아깝다. 이거 나 큐이 했으면은 내가 잡았을 수도 있는데, 역으로. 난 망각구를 사도 이제 사일러스는 이걸 샀다고 해서 상대하는 게 쉬운 게 아니어서 최대한 일단 멀리서 Q로만 이제 견제를 해주시고, 이제 싸울 때도 이제 최대한 붙어서 유지를 안 해주시는 쪽으로 하는 게 좋아요. 이게 E가 생각보다 거리가 좀 되거든요. 잡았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제 멀리서 계속 Q만 꾸준히 날려줘도 사일러스는 기분 나쁘고. 잡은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E는 최대한 아껴두고 이제 딱 확실하게 사용할 수 있을 때 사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. 살짝 버그를 사용하면 최대 세 번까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E는. 이거 나 초시계가 없긴 한데 이거 삼 인공 하면은 이기지 않을까? 플리 있어가지고 각을 좀 많이 볼 수 있거든요.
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 이러면 이제 게임 끝났는데? 이플이나 큐플 같은 거는 거의 대부분 반응을 잘 못해요. 그래서 약간 플이 있을 때 되게 한타나 싸움 같은 거 열기가 진짜 상당히 편해요. 아, 잡은 거 같은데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, 거기 가만히 있어서 궁을 쓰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거리 될 것 같은데? 잡았다 이거.
전장의 지배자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처치했습니다.
존야가 있을 때는 좀 과감하게 플레이를 해도 되니까, 특히 이제 존야랑 이제 풀이 같이 있을 때는 더 잡았다 이거. 어? 어 뭐야, Q 안 맞았나? 잡아주겠지. 어, 위에 사일러스네. 잘못하면 풀 빠지겠는데. 아니면 잡거나. 존야 있으니까 살짝 더 개겨볼게요. 지금 풀이랑 존야랑 다 있거든요. 위에 사일러스. 제발! 와, 이거 존야 못 쓰고 죽을 뻔했다. 아, 근데 팀 다 잘해주네.
마무리.
자, 그럼 이제 삼 코어로 자연스럽게 이제 모렐로 올리시면 돼요. 아, 끝났다, 끝났다.
승리.